어떤 나라 여자와 결혼할까? 어떤 나라 여성과 결혼할까? 이 질문, 이제 그만! 진짜 성공하는 결혼의 비결을 일 분 안에 알려드립니다. 일. 나라 대신 나 자신을 먼저 보세요. 상대가 아닌 내 경제력과 성격, 현실적인 상황을 먼저 파악하세요. 눈높이가 핵심입니다. 이. 그녀의 진짜 목적을 확인하세요. 돈이나 취업을 목적으로 하는 여자는 어떤 나라에도 있습니다. 그녀가 당신을 사랑하는 것인지 한국이라는 배경을 원하는지 철저히 파악하세요. 삼. 좋은 사람 만나는 방법이 더 중요해요. 마담, 에스엔에스 모집은 위험합니다. 가족이나 친지들의 지인을 소개하는 믿을 수 있는 업체를 선택해야 성공 확률이 높아집니다. 어떤 나라 여성을 만나는가 보다 어떤 사람을 만나는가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국제결혼을 위한 맞춤 국제결혼 전문회사 칠칠칠 국제결혼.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